핫해져.
이거까지 살려주세요.
아, 저 근데 진짜.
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샘청TV 네 번째 편으로 돌아왔습니다. 오늘 모신 게스트는
초원지기로 섬기고 있으신
저는 구사또래 최다은이고요. 초원지기와 새가족부를 섬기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고또래 김지민이라고 합니다.
이번 주도 질문을 시작해 볼까요?
와!
준비되셨나요?
네!
아, 네.
텐션 따라와 주세요.
아, 죄송해요. 언니 텐션 너무 높아요.
아, 미안. 나 낮출게요.
알겠어요.
죄송합니다.
따라해볼게요.
다시.
다시.
네.
아니, 죄송해요. 따라할게요.
네! <laughs>
<laughs> 바로 첫 번째 질문. 이 질문이 빠질 수 없죠. MBTI가 뭐예요?
아, 저는 ISFJ.
ISFJ.
근데 제가 알기로는 이 MBTI가 제일 유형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평화주의 유형 이런 거 아닌가요?
맞는 것 같아요.
좀 맞는 것 같아요. 네.
초원지기들끼리도 약간 이렇게 뭔가 얘기가 오고 갈 때 항상 이렇게 중심을
평화주의.
중심을 딱 잡아주는.
딱 잡아주는.
별로 말을 안 하거든요. <laughs>
<laughs> 다은 초원지기에게 내향형이 0% 같으세요라고 했.
<laughs> 저는 원래 20대 초반에는 ENTP였어요.
어.
그랬다가 바뀌더라고요, 그게. 그래서 헷갈리네요. 검색해봐도 될까요?
아, 뭐, 그럼요.
아, 그럼요.
다시 큐!
예.
저는 ESFJ예요. 네.
아.
근데 나름 낯도 많이 가리고 교회가 편안하니까 이렇게 막 외향적으로 하는 거지, 또 바깥에서 만나면 또 텐션이 엄청나게 또 그런 거는 아니라서 약간은 이제 I적인 그런
매우까지는 모르네요. 어, 맞아, 맞아.
그것도.
에너지를 채우는 방법도 저희 배워나가고 있어요.
지민 초원지기에게 네네. 사랑의 5가지 언어 중에 어떤 게 가장 좋으신지.
저는 인정하는 말이 제일 높게 나왔어요.
아.
역시 우리 지민 초원지기네요.
아, 감사합니다.
어머나, 이런 분위기구나.
아,
아이, 인정하는 말을 또, 아,
인정하는 말을 이렇게.
역시
맞아.
역시.
지민이 아니면 안 돼. 약간 이런 표현.
아, 맞아, 맞아.
알겠습니다. 연습하겠습니다.
들썩들썩.
아, 그럼요.
<laughs> 계속 성격 얘기가 나와서 그러는데 다은 언니한테 엄마의 성격을 더 닮으셨는지 아버지 성격을 더 닮았는지 궁금하다고.
단언컨대 저희 집에 저 같은 사람은 없어요.
<laughs>
사람을 대하는 방식은 엄마한테서 많이 좀 닮은 것 같고, 성취해 나가는 그런 성향은 조금 아빠랑 더 비슷한 것 같아요. 우리 집에서 이런 애가 어떻게 나왔지? 라는 얘기를 많이 듣곤 합니다.
아,
집안의 유일무이한 분위기 메이커 그런
어.
어,
느낌.
너무 감동이에요.
오, 부산 쪽 사시잖아요. 혹시 맛집 알고 계신 데가 있나요?
저희 집에 말이죠. <laughs> 저희 집에 그 피자집이 있어요. 근처에. 여기가 좀 특별한 게 세계 피자 대회에서 1등한 집이에요.
장난 아니죠?
오,
예약도 미리 해야지 되는 거고 파스타가 진짜 맛있대요.
너무 좋네요.
빠델라 디파파인가?
뒷광고 아닙니다.
아, 지금 아니다.
<laughs>
아, 다음에 같이 가는 걸로 해요.
같이 가시죠.
아, 그럼요, 그럼요.
그러니까 예약 좀 해주세요.
네.
<laughs>
이런 역할인가요? 초원지기에서?
아유.
아, 그렇진 않고요.
우리 중심, 우리 중심.
아,
중심.
역시 지민이 없으면 안 돼.
다은 언니한테 언니가 제가 본 사람 중 성격이 가장 유쾌하신 것 같아요.
어,
진행자를 많이 맡으시던데 언니만의 진행 비결이 있나요?
여러분, 진행 비결은 초등부를 3년을 하시면 됩니다.
<laughs> 아이들과 또 대화하다 보면 그런 순발력을 열심히 키울 수 있지 않았나.
맞아.
네.
돌발 질문.
여러분 한 주간 잘 지냈어요? 아니야. 막 비가 오는 것 같아요. 비 우리 집은 안 왔는데요. 막 이렇게 나오면 제가 또 할 말이 없거든요.
아, 아.
그래서 봉사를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두 분 다 이제 세 자매시잖아요. 세 자매라서 장점과 단점이 혹시 있는지.
먼저 얘기해주세요. 여기 듣고 얘기할게요.
아, 이게 약간 조심스럽나요?
아, 여기 듣고 얘기할게요.
아, 근데 장점은 너무 많죠. 너무 분명하죠.
아, 맞아요, 맞아요.
일단은 진짜 이렇게 더 가까울 수 있을까 하는 진짜 세상에 둘도 없는 친구고, 인생 고민이나 아니면 여러 가지 문제들에 대해서도 솔직하게 나누고 솔직하게 직언을 날려주고 여행 가고 막 이러는 것도
어.
그쵸, 그쵸.
너무 편하고 너무 좋고, 단점은
맞습니다.
아니면 단점은 뺄까요?
아, 그래도 단점이
아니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들어가면 재밌죠.
넣어야죠.
아, 너무 마음이 약하시네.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이렇게 말하면 조금 가식적이라고 느낄 수는 있는데 단점은 없다고 생각해요.
네.
그래도 굳이 딱 하나 꼽자면 방 청소를
그래도
딱 하나만 꼽자.
안 한다. 밥 먹을 때 내 생각 안 해준다. 치약을 이렇게 짠다.
그런 단점. 아, 그런 단점 너무 많죠. <laughs> 한 가지만 얘기하면은 가족들이랑 식사를 하다 보면은 저도 모르게 먹는 게 너무 빨라져요.
그거 얘기하려고 그랬어.
제가 원래 진짜 느리게 먹는 사람이거든요. 근데 노력해도 안 되더라고요, 이거는.
안 돼요, 안 돼요. 지금 먹지 않으면 내일
경쟁이잖아, 경쟁.
Competition.
없거든요.
괜히 배부른데 왠지 더 먹고 싶고 저 사람 배에 들어가는 것보다 내 배가 더 낫지 않을까.
맞아. 저는 장점은 여행 가는 거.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캐리어 큰 거 두 개만, 세 명이시면 큰 거 두 개만 가져가도 되고, 그리고 여행 가면 친구들의 새로운 모습을 보게 되잖아요. 자매끼리는 싸워도 뭐 가족이니까 허허호호 하면서 넘어가는.
그치, 그치.
그리고 두 번째로는 옷. 저희는 자매들끼리 옷을 다 공유하거든요.
아,
이제 회사 같은 데 가도 팀원분들이 옷이 되게 많은 것 같다라는 표현을 하세요. 돈을 조금 조금씩 나눠서 같이 사면 되니까 그런 거 되게 장점인 것 같아요.
어,
단점은 저희 집도 먹는 거. 오늘의 빵빠레가 내일 없을 수 있다.
아,
아, 어렸을 때는 그런 거 하나가 되게 귀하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요.
아무도 모르게 냉장고 그런 고기 이런 거 육수 같은 거 거기 사이에다가 이렇게 넣어놔도 그 다음날 학교 갔다 오면 그게 없어요.
귀신같이.
와.
귀신같이. 과일 같은 것도 지금 그다지 배고프지 않고 땡기지 않아도 지금 안 먹으면 안 되기 때문에.
지금 안 먹으면 못 먹으니까.
그렇지.
내 배가 더 중요하니까.
<laughs> 저는 그건 아니에요.
아, 언니?
<laughs>
<laughs>
아이고, 괜히 문자 한 거네. 아, 언니 정리를 잘하네요. 아, 저 근데 진짜. <laughs> 아, 저 진짜 언니랑 동생이랑 진짜 사랑하거든요.
아, 그럼요, 그럼요. 알죠, 알죠.
제일 좋아하는 운동이 뭔가요?
조깅을 많이 하거든요. 30분 목표로 뛸 수 있게 하는 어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어플 사용해가지고 지금은 그냥 뭐 한 4, 5km 정도 그냥 이틀에 한 번 정도?
아,
와.
요즘에는 야구를 좀 재밌게 보고 있어요. 원래 야구를 아예 안 봤거든요. 올해 코로나가 터지면서 직장도 잠깐 쉬고 이러면서 아, 뭘 할
아,
그죠, 그죠.
수 있을까 하다가 때마침 KBO가 시작한다.
아,
아.
그래서 보기 시작했죠.
아.
혹시 무슨 팀?
저는 하나를 응원하고 있는데
어쩌다가.
그게 이게 참 친구한테 물어봤죠. 근데 그 친구가 하필 하나를 응원하는 친구여서 이게 한번 마음을 주니까 다시 갖고 오기가
아,
맞아,
쉽지
맞아요.
맞아.
않더라고요.
맞아요.
나중에 갈아탈 수 있는.
네.
사실은 여기에 생일 선물로 받고 싶은 것은? 이라는 질문이 있었어요.
아, 정말로요? 아, 누가 다 주려고 그랬나 보다.
진짜 해주려나 보다.
근데 언니
대박.
9월에 생일이었거든요.
이미 지났잖아요.
어떡해,
아,
이때
어떡해.
아, 맞네.
8월이었어가지고.
아, 마음 아프네요.
어떡해.
저는 응원 한마디에다가 커피 한 잔이면 됩니다.
어허.
어,
어떤 커피 좋아하세요?
아니, 커피는 안 마셔가지고. <laughs> 알아서 잘 먹고
알아서 잘
알아서 바꿔
먹으니까
바꿔서 먹.
먹겠다.
걱정하지 마시고 보내주세요.
알아서.
네.
두 분 다 이제 드라마를 엄청 좋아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요즘 보는 드라마.
아, 저는 드라마를 정말 사랑해요. 2012년도에 드라마를 너무 많이 봐가지고 재수한 케이스거든요.
아,
하지만 철칙이 있습니다. 한 번 본 드라마는 다시 보지 않는다. 하지만 최근에 이 드라마만큼은 내가 또 봐야겠다라고 마음먹은 드라마가 있어요.
뭐예요?
뭔가요?
브람스를 좋아하세요? 아, 좋아해!
언니!
아, 이렇게까지 제 삶에 깊은 영향을 준 드라마는 처음인 것 같아요. 제가 요즘에 클래식을 듣어요.
진짜요?
트로이 메라이.
오.
정말 꼭 보세요. 대사 하나하나가 청춘들에게 정말 힘이 되는 웨이브에 있습니다.
혹시 넷플릭스에 있나요?
첫 달 아마 한 달 100원인가? 끝난 나이.
광고가 많네요, 오늘.
<laughs> 네.
광고 아니고요.
네, 그 대학생들은 웨이브를 990원에 볼 수가 있어요.
광고 아니고. 어,
오!
학교마다 좀 제휴되어 있는 데가 있어서.
저는 범죄 스릴러 그런 걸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저의 인생 드라마가 두 개 있는데 그중에 하나가 사인. 이게 진짜 최초로 법의학을 다룬 드라마여가지고 너무 재밌게 봤거든요.
네네.
하나는 나의 아저씨 보면서 진짜 아무것도 아닌 장면인데 되게 마음을 울리는 대사들도 너무 많았고
아, 저희가 방역을 해야 돼서 장소를 옮겨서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볼까요?
진짜 할 거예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야!
<laughs> 지민이한테 힘들 때 힘들다고 얘기하는 편인가요?
와우.
되게 심오한 질문이다.
라고.
좀 잘 안 하려고 안 하는 편인 것 같긴 해요. 잘 못하는 거죠, 사실. 그래도 집에서는 좀 많이 하는 편이기는 한데 밖에서는 안 물어보면은 먼저 말하기가 좀 그렇더라고요.
많이 물어봐 주세요.
우리 청년부의 장점 한 가지씩.
새가족부 친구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얘기가 우리 교회 청년부가 따스한 것 같다 표현을 해줘서 아, 우리 청년부가 건강하구나. 저도 똑같이 느끼는 것 같아요.
마지막 질문으로 초원지기로 제일 힘들었을 때는? 그리고 내년에도 계속 초원지기 하실 건가요?
그러니까 목자를 할 때는 우리 목장에 더 집중을 할 수 있었다면은 초원지기를 할 때는 청년부 전체를 봐야 되는 것, 그런 것들이 조금 어려웠지만 <laughs> 또 하연 오빠랑 다은 언니는 저보다 더 오랫동안 초원지기를 했잖아요.
그쵸.
그래서 배우는 것도 많았고 내년에는 할 것 같아요.
어,
네네. 저는 좀 힘들었던 점은, 네, 우리 청년부 안에는 되게 다양한 성향의 친구들이 많이 있잖아요. 뭔가 이제 다른 사람들 섬길 때 이런 방법이 이런 성향의 친구들에겐 과연 맞을까? 결정 하나하나를 할 때마다 그런 고민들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내년에는 그래도 네.
함께 가시죠. 오늘 이제 인터뷰 이렇게 하시면서 좀 어떠셨어요?
우선 저는 너무 오랜만에 또 샘청TV가 재개를 하는 거잖아요.
아, 맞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좀 설레는 마음도 좀 있었고 사실 두 달 전에 좀 기대를 하고 있었거든요.
아, 맞아요. 우리 둘이 얘기 많이 했단
아,
어떤 질문이 들어올까, 어떤 답변을 해야 될까.
말이에요.
다시 이렇게 재개되고 인터뷰를 찍게 돼서 너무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질문이 하나도 안 들어오면 어떡하나.
아,
네, 걱정 많이 했거든요. 질문하신 분들 너무 고맙고, 목원들도 여러 명 많이 이렇게 출연해줬으면 좋겠어요.
음,
그래서 고생해줘서 너무 고마워요.
맞아요. 감사합니다. 아,
오늘 인터뷰는 여기까지고요. 저희 다음 편도.
많이 많이 기대해 주세요.
안녕!
안녕!